깨비키즈.
좁쌀 한 톨.
옛날에 약속을 잘 지키는 삼돌이라는 총각이 살았어요. 어느 날 삼돌이는 과거를 보러 한양으로 갔어요.
삼돌아, 이걸 서울에 있는 우리 친척에게 좀 갖다 줄래?
친구가 삼돌이의 손 위에 올려놓은 것은 좁쌀 한 톨이었어요.
알겠어. 꼭 전해줄게.
어느덧 날이 저물어 삼돌이는 어느 주막으로 들어갔어요.
하룻밤 묵어갈 방이 있나요?
예, 있고 말고요.
삼돌이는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주인에게 좁쌀을 맡겼어요.
소중한 것이니 제가 떠날 때까지 잘 맡아주세요.
뭐야, 좁쌀이잖아. 이런 게 뭐가 소중하다고. 이, 이.
다음 날 아침 삼돌이는 떠날 준비를 하고 주인에게 좁쌀을 달라고 말했어요.
네? 저, 좁쌀이요? 아, 그게, 아, 그 좁쌀은 쥐가 먹어버렸어요.
네? 그게 얼마나 소중한 좁쌀인데. 하, 그럼 좁쌀을 먹은 그 쥐라도 저에게 주세요.
주인은 아무쥐나 잡아서 삼돌이에게 주었어요. 다시 길을 가던 삼돌이는 날이 저물자 또 주막으로 들어갔어요. 삼돌이는 주인에게 쥐를 맡아달라고 부탁했어요.
아이고 머리나, 아이고 징그러.
주인은 쥐가 징그러워 풀숲으로 쥐를 던져버렸어요. 다음 날 아침 삼돌이는 주막을 나서기 전에 주인에게 쥐를 달라고 했어요.
쥐, 아, 네, 쥐, 쥐는, 아유, 그래요. 고, 고양이가 먹어버렸어요.
뭐라고요? 그럼 그 고양이라도 주세요.
주인은 삼돌이에게 고양이를 주었어요. 삼돌이는 고양이를 가지고 다시 길을 떠났어요. 삼돌이는 한양으로 가는 동안 여러 주막에 머물렀어요. 주막 주인들은 삼돌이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주인들은 고양이 대신 말을, 말 대신 소를 삼돌이에게 주었어요.
<laughs> 소를 타고 가니까 편하구나. <laughs>
한양에 도착한 삼돌이는 소를 주인에게 맡기고 잠이 들었어요. 다음 날 삼돌이가 외출을 하려는데 주인이 다가와 말했어요.
손님, 죄송합니다. 우리 아들이 그 소를 정승댁에다 팔아버렸어요. 뭐라고요?
주인은 정승댁을 찾아가 사정을 이야기했어요. 정승은 주인에게 삼돌이를 데려오게 했어요.
미안하게 됐구먼. 그 소는 이미 먹어버렸는걸.
그럼 그 소를 먹은 사람이라도 대신 주십시오.
음, 소를 먹은 사람 중에 내 딸이 있는데 내 딸을 데려가겠는가?
뭐라고요? 네, 따님을 주십시오.
<laughs> 일단 과거를 보겠나. 그 후에 딸과 의논을 해보겠네.
삼돌이는 과거에 떨어졌지만 정승은 삼돌이를 딸과 결혼시켜 주었어요. 정승은 약속을 소중히 생각하는 삼돌이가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.
이번엔 떨어졌지만 다음번에 꼭 합격하겠습니다.
그래, 난 자네를 믿네. <laughs>
삼돌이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어요. 다음에 삼돌이는 과거에 급제했어요. 아무리 작은 약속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지켰던 삼돌이는 그 후 행복하게 살았어요.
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